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행동이 바로 우리 자신이다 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평소 생각하지 않아도 몸이 스스로 움직이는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매일 아침 조깅을 하거나 저녁에 잠들기 전에 독서를 하거나 또 스스로를 돌아보기 위한 글쓰기를 하는 등 자신의 신체와 정신을 건강하게 만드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사실 이런 좋은 습관을 갖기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으로 간밤에 일어난 이슈를 체크하고 회사에 출근해 주식창을 확인하고 퇴근 후 침대에 누워 넷플릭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며 내 몸이 하기 쉽고 편한 습관들만 몸에 배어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부자들은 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단 한 가지 습관이라도 바꾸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현재 삶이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톰 콜리 저자의 습관이 답이다 라는 책에서는 우리의 머릿속에는 편도체라고 불리는 곳에서 레이더 시스템처럼 우리에게 위험을 경고한다고 합니다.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우려나 공포, 의구심을 알리죠. 왜냐하면 이를 경계하라는 뜻에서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뭔가 새로운 것을 할 때 이건 이래서 저건 저래서 안 될 것 같다 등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먼저 생각을 합니다. 사람도 물체처럼 현재를 유지하기 위한 관성이 작용하기 때문에 새로운 직장이나 새로운 프로젝트가 주어지면 기대가 되기보다 실패할 수도 있겠다라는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과 가업에서 벗어나는 변화보다 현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반면 성공한 사람들의 경우 어떤 일이 주어지면 완벽하지 않아도 일단 빠르게 일을 처리해냅니다. 안 되는 변명을 찾기보다 시도해보고 안 되면 왜 안 되었는지에 대해 생각하고 다른 방법으로 시도해 나가기를 반복하죠. 우리가 아는 빌 게이츠나 스티브 잡스 등 성공한 사람들도 이 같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낸 사람들이죠. 이래서 안 된다가 아니라 이렇게 보면 어떨까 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보세요. 적어도 가난한 사람이 가지는 마음에서 벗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만 가지고 가난을 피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소득 파이프라인이 한 가지뿐이기 때문입니다. 대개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의 경우 소득은 근로소득 한 가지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부자들은 근로소득 외에도 부동산, 주식, 채권 등 다양한 소득이 존재하죠.
유튜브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채널을 통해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면서 계급제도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 속에도 계급사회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왕과 귀족, 평민, 농민으로 눈에 보이는 계급이 있었다면 현재는 투자자, 사업가, 자영업자, 근로자로 눈에 보이지 않을 뿐 계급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월급을 받자마자 순식간에 돈이 사라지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 때문인데요. 사장은 근로자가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의 급여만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 일해주는 근로자에게 최소한의 생계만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되 부동산이나 주식, 부업 등 다양한 소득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우리의 신분을 한 단계라도 상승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다행인 건 과거에는 출생만으로 신분을 구분하고 신분 상승이 불가능했지만 지금은 누구나 노력하면 신분 상승이 가능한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부자들은 어떤 방법으로 여러 소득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을 설명드리기 위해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독서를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왜 독서를 하는 것일까요? 독서의 가장 큰 힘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이 깨달음과 아이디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노우폭스 그룹 김승호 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가장 일반적인 습관은 독서다. 무려 팔십팔 퍼센트 이상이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의 독서를 즐긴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이 퍼센트만이 독서를 즐긴다. 장거리 비행 시에 일반 승객들은 대부분 영화를 즐기지만 비즈니스석 승객들은 일을 하거나 두툼한 책을 읽는다. 라고요. 비행기 안이라는 같은 상황 속에서도 부자는 책을 읽으며 어떠한 생각과 깨달음을 얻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편하게 영화를 보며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들도 독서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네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실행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책을 보고 영광과 깨달음을 얻었지만 그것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종종 이런 사람들 있지 않나요? 야, 이번에 내가 좋은 사업 아이템 하나가 생각났는데 이거 하면 정말 대박일 것 같지 않냐? 라고요. 좋은 사업 아이템이 떠올랐지만 말만 하고 정작 행동하지 않죠. 그렇게 되면 누가 득을 보게 될까요? 바로 그 사업 아이템은 다른 누군가, 즉 실행력이 뛰어난 사람이 정보를 듣고 실천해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불도저 같은 실행력으로 우리나라 경제를 일으킨 현대그룹 명예회장 정주영의 이봐, 해봤어?
라는 명언을 떠올리며 경부고속도로 건설, 현대자동차 설립, 현대조선소 설립 등 그가 남긴 수많은 업적들을 생각하면 실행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보통 시작부터 완벽하게 해내기 위해 준비하는데 그럼 시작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해내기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준비와 노력으로 일단 시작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해냈다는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고 그 성취감이 계속 움직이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총 네 가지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마지막 이 습관이 고쳐지지 않으면 지금까지의 노력은 모두 무의미해지게 되는데요. 마지막 다섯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건강한 식사와 운동 챙기는 것에 소홀합니다. 악착같이 노력해서 성공했는데 내 건강이 악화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아마 지금까지 했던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 다이어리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삶이라는 게임에서 다섯 개의 공을 저글링하고 있다고 상상해보라. 그 공은 각각 일, 가족, 건강, 친구, 정직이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것들을 모두 떨어뜨리지 않고 성공적으로 저글링을 하고 있다. 하지만 어느 날 일이 고무로 된 공이라는 걸 깨닫게 된다. 그걸 떨어뜨리면 도로 튀어오를 것이다. 하지만 다른 네 개의 공, 즉 가족, 건강, 친구, 정직은 유리로 만들어져 있다. 그걸 떨어뜨리면 돌이킬 수 없이 흠이 나고 이가 나가거나 심지어 산산조각이 날 수도 있다. 이런 이유로 부자들은 매일 아침 명상을 하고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편리한 인스턴트와 야식을 먹고 운동을 하지 않는 등 건강을 챙기는 것에 소홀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하고 그렇게 해야만 성공의 결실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가난한 사람의 습관 다섯 가지를 아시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것들을 모두 반대로 하시면 부자의 습관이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소득 파이프라인을 한 가지에서 두세 가지로, 독서하려는 습관과 실천하려는 노력, 그리고 건강을 챙기려는 노력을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가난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걸 한꺼번에 하려면 금방 지쳐서 포기하게 되어버릴 수 있으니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부터 차근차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성공 보좌관 채널 구독하시고 더 좋은 성공 콘텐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